안녕하세요. 환자 항공이송 전문업체 에어메딕코리아입니다. 에어앰블런스, 전용항공기, 민항기, 선박을 이용하여 환자를 빠르고 안전하게 이송을 하고 있습니다. 영상에 나타나는 의료팀, 환자는 초상권 및 개인정보로 인하여 모든 내용은 흐리게 블러 처리됩니다. 해외에서 사고 또는 질병의 악화로 인하여 현지 병원에 방문하여 치료 및 수술을 받던 도중 외국인 신분으로 인한 현지의 높은 의료비, 의사소통 불가, 현지 병원의 신뢰성 부족 등으로 자국으로 돌아가 치료를 받길 원합니다. 하지만 환자를 의료 도움 없이 모시고 자국으로 돌아가는 방법 역시 큰 어려움이 뒤따릅니다. 각 항공사별 의학적 승인이 필요하지만 보호자 혼자서 진행하기에는 힘이 들고 현지 대사관 또는 한인회 등의 도움을 받고 진행하였다가 의료진, 의료기기 등을 구하지 못해 또다시 난관에 봉착하게 됩니다. 그러다 자국의 지인 및 친척들이 수소문 끝에 항공이송업체를 발견하여 보호자와 연결을 해주곤 합니다. 그렇지만 이미 환자와 보호자는 마음과 몸이 지칠 대로 지쳐있는 상황에 항공이송업체를 마주하게 됩니다. 환자 이송업체 또한 처음부터 환자 이송에 관하여 모든 절차를 다시 시작을 해야 하므로 시간과 시일이 많이 소요됩니다. 이때 많은 분들이 업체에 대한 불만을 토로하거나 다른 이송업체를 알아보시곤 합니다. 다른 이송업체 또한 처음부터 절차를 진행해야 하므로 그 역시 시간이 길어집니다. 이송이 늦어지더라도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보호자와 환자분이 현지에서 조금만 여유를 가지고 업체에서 원활하게 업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협조 부탁드립니다. 이송 절차 안내입니다. 첫 번째로는 보호자와 에어메딕코리아 전문 상담사와의 이송 및 의학적 상담을 진행합니다. 상담 시에는 환자의 현지 병원 소견서, 환자 여권 사본을 보내주셔야 합니다. 두 번째로는 보내주신 소견서를 토대로 환자 이송에 대한 견적서를 발송하여 드립니다. 환자 이송 시 보내주신 소견서와 환자 상태가 다를 경우 견적 금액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환자의 이송을 진행할 항공사를 선택하고 선택이 완료되면 선택된 항공사 메디컬 승인을 진행합니다. 네 번째로는 항공사 메디컬 승인이 완료되면 환자가 있는 현지 병원으로 에어메딕코리아 의료이송팀이 출국을 합니다. 다섯 번째로는 현지 병원의 항공이송팀이 도착하여 환자 상태 파악 및 이송 시 필요한 서류 및 약물을 현지 병원에서 수령을 하고 환자 이송 준비를 시작합니다. 여섯 번째로는 현지 병원에서 환자를 모시고 항공이송을 실시합니다. 일곱 번째로는 목적지 병원에 도착하여 환자 인수인계 및 메디컬 리포트를 전달하고 항공이송을 종료합니다. 이송 서류 안내입니다.
환자 소견서, 메디컬 리포트, 영상기록지, 엠알아이, 씨티, 엑스레이, 투약 기록지, 환자 여권 사본, 코로나십구 피씨알 음성 확인서, 코로나 예방접종 완료 증명서, 위와 같은 서류를 준비해 주셔야 합니다. 에어앰블런스, 자가용 항공기, 민항기, 선박으로 환자를 이송하는 전문업체 에어메딕코리아입니다. 큐알코드를 핸드폰 카메라로 촬영하시면 카카오 상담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환자 이송이 필요할 때, 견적을 알고 싶을 때, 시간에 상관없이 이십사 시간 언제든지 일육육팔 삼일팔사로 전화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항공이송 홍보 영상이었습니다.